네, 어떤 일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드 연예뉴스고요.
네.
이거 홍보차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같이 안 하는 거예요?
이제 헤어졌어요. 얼마 전에.
그럼요, 헤어져야죠. 왜냐면 남자기 때문에 같이. <laughs>
남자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제목이 뭐죠?
프로그램 제목은요, 자작극이라는 프로그램.
NG 제일 많이 내는 멤버 있다면.
NG요. NG는 뭐 시원이 NG 많이 내고 동해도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스터리 식사할 때 엄청났습니다. 아주 그냥 아픈 역할 한 번 하는데 그 땀을 몇 번 흘리는데 힘들었습니다.
동해 씨, 지금 이특 씨가 가장 NG를 많이 내는 배우로 동해 씨를 꼽았는데 말이 안 돼요.
네.
제가 봤는데.
말 안 되죠. 저 한 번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특이하게 좀.
또 가장 절정의 연기가 기억나시죠?
네.
예전에 레드선.
네. 아.
레드선 연기 잊을 수가 없어요.
네, 아니, 잘했다기보다 열심히 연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NG 많이 내는 친구 누군가요? 요즘에?
신동이 형이요. 인터뷰하세요.
왜?
인터뷰 한번 하세요. 이제 돌고 도는 거예요, 이제.
나 왜?
형이 이제 엔진 사람 뽑으면 돼, 이제.
NG 제일 많이 낸 사람이요? 여기 있잖아요. 동해 때문에 몇 번을 다시 찍었는데요.
언제요?
식스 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요. 그 물에 빠진 씬에서 하루 종일 그 물에 한 번 빠질 걸 10번도 더 빠졌어요. 태국에서. 기억 안 나요?
안 나와.
뭘 안 나.
오버대.
반말이야? <laughs> 아, 동해 근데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서 좋은 작품 나왔잖아요.
너도 동해를 뽑았구나.
네? 형도?
혹시 그거? NG?
네.
말도 마.
맞네. 동해 확실하네. 자, 동해 인터뷰 하세요.
알아서 왜?
빨리.
아, 열심히 하잖아요.
아니, 채워드릴게요, 제가. 당신만 하면 돼.
되게 아까 문을 부실 뻔했어요. 아까 어떻게 되게 연기 강렬한데 되게 어떻게 뭐 연기 따로 연습을 하시나요?
네. 네. 그냥 책 있거든요. 그거. 너는 아니, 책이 있어요. 제가 보는 책이 있어요. 연기 그 독백만 들어있는 책이 있는데 그걸 보고 네, 연습해요.
예를 들어서 한 대사가 있다면.
뭐 너 그거 알아? 뭐 나 중학교 때부터 따라 뛰었는데 이런 대사가 있어요. 네. 오디션 같은 거 볼 때 그런 거기서 혼자 연습을 해서 해요.
오케이.
이 의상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 의상은 타이타닉 영화에 보시면 일어나봐. 타이타닉 영화 보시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있죠. 디카프리오 있잖아요. 디카프리오의 친구 파브리치오.
그의 친구죠.
파브리치오.
주연급 친구죠.
<laughs> 파브리치오.
아, 그렇죠?
두 분 중에 누가 더 형인가요?
얘가 다 형이에요.
물론 제가
네.
근데 거의 친구 같아요.
제 형입니다.
참 좋은 형이에요. 가끔 때리는 좋은 형.
오늘 타이틀 촬영은 어떤 거죠?
타이틀은 자작극이잖아요. 저희가 자작극, 슈퍼주니어 자작극인데 자기가 이제 감독 이렇게 보시다시피 감독이 돼서 컷 이렇게 하거나 뭐 한다거나 또 뭐 있냐? 자기가 뭐 직접 주인공이 된다거나.
형이 주인공이라고.
나야?
네, 형이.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형 칼 들고 있는 무슨 남자.
그 주인공이야? 아, 나 왜 이러지? 식스에서도 주인공이어서 주인공.
두 번 연속. 오늘 어떻게 뭐 감독이에요, 그럼?
아니요, 전 감독은 아니고요.
그 앞에서 있잖아요.
앞에서 막 이거 하는 사람.
3, 2, 1, 1, 10.
<laughs> 이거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오, 진짜 칼인가 봐.
아니야. 갈치형이야?
봐봐.
열레히.
지나가 천원이었다.
한번 써보면
NG. 제가 칼집이 되네.
멕시코.
은혁 씨 한번 보여주세요. 칼솜씨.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일단 기선제압을 해야 돼요. 멕시코. 잠깐만, 내가 다 열고 뭐 하는 거니? 미는 게 포인트네.
아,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죽이지 나.
형, 빼, 빼, 시 해봐. 아, 잠깐만. 나 칼 뽑아.
신동엽의
다시 뽑아.
남편이나
아, 내가 할게. 아, 그게 아니지.
말빨만 있으면
움직이면
쏜다.
손들어. 춤춰.
쏜다고?
춤춰. 움직이면 쏘겠다. 춤춰.
움직였어.
붕대.
꽤 있어요.
엄마 거고?
네. 여기 동그란 다.
어? 붕형 의상 없었잖아.
자작곡이요? 확인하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슈퍼주니어 강인이에요.
야, 이거 죽었어. 칼 뽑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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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동해 한번 봐야 되겠다.
실감이 안 난다. 진짜 찔러, 진짜 찔러. 실감이 안 나잖아. 진짜 찔러.
FD 얼마짜리야?
아, 죄송합니다.
얼마 주고 계약했어?
아, 저희가 이번에 그 제작비가 좀 딸려서, 예.
신인이야?
신인인데요.
아, 이거 안 되겠어.
야, 지방이지. 나.
오디션을 안 거치는 바람에.
매니저야? 칼 한번 잡아봐.
잠시만요.
아, 왜?
제가
안 그래서 안 듣는 거예요. 나 이거, 나.
좋아.
이번 씬은 가장 중요한 라스트 씬이야. 우리의 라스트 씬.
돌격.
돌격하려는 찰나에 너무 많은 거지. 안 돼요! 죽지 마요.
저쪽 벽에
NG, NG.
야, 일로 와봐.
쟤 뭐니? 야, 너 일로 와봐.
너 다시
야!
결과지 왜 기다려?
NG. 그거는 그거는 다시 간다.
야, 너 일로 와봐, 임마.
잠시만요.
에이! 죽여. 얘 죽여.
저 FD 형 죄송한데 좀 막아주세요.
FD? 아닌데?
네, FD 아닌데.
그건요?
작가인데?
아, 죄송합니다. 몰라 뵀어요. 죄송합니다.
3D야 3D.
죄송해요.
나 누구 같아? 나 누구 같아?
저 카메라 감독님.
카메라 감독 아닌데?
카메라, 얘 카메라 감독인데?
내가 카메라 감독인데?
내가 감독이야. 내가 감독. 내가 감독이야.
뭐야?
자, 계란이 왔어요.
자,
자,
어떻게 바스트로 갈까요?
이번에는 일단 풀 샷으로 갔다가 이 지미집 어디? 지미집.
지미집.
지미집!
지미집 가져와.
지미집 가져와! 아, 예. 지미집. 그래, 지미집.
가져와. 지미 가져와. 빨리.
자, 야!
저희 마이크 없고 그냥 큰 소리로 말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실시간 녹음인가?
저기 이 친구 코디. 아, NG.
NG.
NG. 아, 얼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앵글에 걸려.
마이크 아니고 얼굴이 길어서 카메라 라인 바꾸는
자, 이 감독 다 스탠바이 됐고, 자, 우리
로즈 캐스팅이죠?
로즈 캐스팅, 그치?
로즈.
나 때는 로즈라고 그랬어. 나. 필름 돼 있고, 자, 우리 마이크 지금 앵글에 걸리니까 좀 어깨 쪽으로, 어깨 걸쳐 들어주시고. 자, 준비됐죠? 자, 강 감독, 강 감독님 준비됐죠? 네, 준비됐습니다. 자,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병준이 형 한번 가시죠. 병준이 형.
자, 좀 올려야겠네.
접자.
없잖아. 이쪽으로 오고 이태기도 오자. 이태기. 네. 마이크 이런 것도 좀
야, 내 거로.
코스염까지 하면 슈퍼마리오인데 슈퍼마리오.
버섯 먹으면 이태기 감독님이면
야, 하는 거 맞는데 누가 혜택을 받아.
아, 이거.
이거 마이크 이거 어딨어? 이거 말하는 거.
아까 저기다 올려놨는데.
사람들이 모르게.
이 감독입니다.
제가 이 감독님
껍질 뿐이. 제가 캐스팅했습니다. 로스 캐스팅. 제가 배운 잉글랜드에서 로스 캐스팅이랑.
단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개런티
그럼 저는 아직 끝나는 거예요 지금?
개런티는.
띄워주는 게 목적입니다.
자, 가자 얘들아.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오늘 가장 잘 어울리는 컨셉이 누군가요?
예성이요.
예성.
야, 려욱이.
아, 려욱이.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서 야, 우리 사진 한 장 박자.
여기 이쪽으로 오고 규현이가 더 이쪽으로 붙어주고.
오늘
이런 기사도 분위기로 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난 여자를
내가 이렇게 앉을까?
거꾸로. 그거 재밌다. 그래, 그거 좋아. 근데 그 뒤에 이특이 형이 가리니까 좀 어떻게 해봐봐.
아, 다리 아파.
네, 카메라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규현이하고 예성이가 좀 더 붙어줄 수 있어?
조금, 아,
이쪽으로 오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 규현이 이쪽으로 오자. 와가지고 이특이 형 옆에 앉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앉을까? 그렇게 이쁘다.
네, 해줄게.
세상에.
젊은 애 기미가 저렇게.
자, 여기에요.
살짝 더 붙여주시고 모아주세요.
파브리지오.
야, 이거 얼마짜리냐 이거. 아.
조용히 해, 너 좀.
잡아줄게요.
아까워 죽겠어. 빵.
좋습니다. 예. 아, 느낌 좋아요. 시원히 화이팅. 자, 다 모여볼게요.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단체샷 끝나고 개인샷 시원 예성부터 찍는 거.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몰라요.
뭐야?
우리 아직이.
은혁 씨.
네.
자작극이라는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자작극이요? 왠지 자작극 하니까 아, 또 뭐니 또 자꾸 저 인터뷰할 때만 자꾸 왜 누가 자꾸 뒤에 서 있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좀 저 혼자 있을 때 좀 해주세요. 좀.
은혁 씨의 오른팔.
그래서 뭐 소개했어?
지금 구도가 너무 에로틱해 지금.
소개했어? 소개했으면 가 이제.
소개하고 싶지 않아. 방금 옆에 사람.
아, 좀 이따 할게요.
야, 잠깐만 해.
아, 잠깐만 인터뷰 하잖아.
하나 한번 하자.
인터뷰가 중요해 지금 우리.
알았어.
해발래.
넌 왜 안 해?
은.
해야지.
돼야지 할 거 아니야 사실.
은.
해. 사랑한다.
오케이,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디가?
아, 인터뷰 잠깐만.
오른팔 아니야 왼팔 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의 삼형제라 불리는.
아니, 잠깐만. 지금 그 인터뷰가 아니라 아, 일단 내 얘기를 먼저 하고.
우리 조용하고 있어.
그래. 그냥 그림이 되죠, 그럼 그냥.
멋있게 들어줘요.
저희 슈퍼주니어가 자작극을 하는데요. 왠지 자작극 하니까 왠지 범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작극이라기보다는 저희들이 직접 꾸며서 직접 꾸미고.
구두 예술이다.
예.
아, 미안해. 아, 내 미안하다.
오디오 넣지 마세요. 자, 오디오 넣지 마세요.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예. 자작극이라기보다 잠깐만 얼굴 가리잖아. 손은 제스처는 밑에서 해.
우리 들어와, 좀만 들어와.
자작극이라기보다는 저희 슈퍼주니어가 직접 꾸며서 여러분들께
잠깐만.
연기하는
한마디만 해도 돼? 네 뒤에 네가 제일 좋아하는 형 왔어.
아, 중지.
알았어. 미안하다.
듣고만 있을게. 듣고만 있을게.
진짜 가만히만 있어.
한 명을 죽여야 될 것 같아 지금.
한 명 죽여. 오케이.
죽여야 될 것
아, 죽여야 된다고요?
칼이 아닌가?
이보세요. 인터뷰 좀 할게요. 자작극이라기보다는 슈퍼주니어가 저희 직접 꾸며서 여러분들에게 연기하는 모습 또 이렇게 또 재밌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
네, 진짜 할게요, 진짜.
그런 직접 꾸며서 연기하는 모습과 뭐 그런 재밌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가자, 이제.
살려주세요. <laughs> 인터뷰하고 싶어.
여기 인터뷰하니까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좀만. 조용히 하라고.
야, 너 안 나오냐? 너 나와. 해, 괜찮아.
자, 아무튼요, 저희 슈퍼주니어가 여러분들에게 자작극 아닌 자작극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슈퍼주니 어예요만 같이 해주세요.
네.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수고했어, 윤혁아.
깔끔한 인터뷰였어. 넌 인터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럼 우리끼리 한번 셋이 한번 놀아볼까, 한번? 한번 놀아보자. 아, 잠깐만. 내가 가운데 아니,
난 좀 쉴게.
야, 그냥 걸어.
저, 걸어, 걸어. 야. 우리 뭐야?
잠시만요. 이거 할게요. 선창. 선창.
안 걸었잖아 지금. 은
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자, 헤어지는 거야?
어?
이대로?
아니 뭐.
뭐야? 아.
네, 아니 질문 좀 주세요.
질문.
질문 다 까먹었어.
질문해 주세요.
이 뭐야?
왜 은혜예요, 은혜? 은혜가 뭐야?
은혁?
잠시만요. 두 개밖에 안 했어요, 지금. 은시해.
은혜가 아니라 은시혜입니다.
아, 그거 뭐 풀 버전이 있어요, 또?
불만이 은시해 저희는 친구기 때문에
동해 해자, 시온이 시자.
은혁, 시연, 동해, 은시혜.
이 뜻도 있어.
저희는
너 은자가 무슨 은자야? 빛날 은자지.
은빛 은자.
은빛 시작할 시, 바다해.
은빛 바다에서 우리 은빛은 눈이 시작을 합니다.
은빛 바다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은빛 바다에서 시작해. 화창한 미래.
아.
활기찬 미래가 보이는 거죠.
어떨게 뜻이 만들어졌다 우리가.
근데 세 사람이 동갑 아니에요, 다?
그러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 좀 어떻게 좀 서로 만만할 것 같아요, 좀.
아니, 만만하기보다는 그냥 서로 이제 눈만 봐도 알 수 있어.
저희는 그쵸.
지금 내가 지금 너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아볼게. 그래, 빨리 끝내자.
야, 너!
너 어떡하냐, 너 이따 랩, 중국어 랩 어떡하냐.
나 지금 햄버거 먹고 싶다는 생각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쪽 눈에는 중국어 랩, 이쪽 눈에는 햄버거 지금 생각, 지금 말이 안 끝났잖아.
아, 너 지금 이쪽 눈을 봤구나.
어.
아, 그래.
내 눈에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너무 슬픔이 가득 차 있어. 안 좋은 일 있는 거야, 시원아?
왜?
말을 해봐 우리에게.
시원아, 안 좋은 일 있으면 우리한테 상의하라고 했잖아.
네 일이 네 일이고 우리 일이 네 일이야. 어? 울지 마.
눈물 글썽거리지 마. 내가 다 닦아줄게.
내가 네 눈물 다 삼켜줄게.
고맙다.
자, 할게요.
해, 사랑한다.
천천히
네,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오케이.
이제 내보내주세요.
제대로 지금 요즘에 이번에 그 자작극이잖아요.
예.
자작극이라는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자작극. 바로 이런 게 자작극 아닐까요?
지금 슈퍼주니어 인터뷰 한 명씩 한 명씩 나가면서 나 다 나올 거야. 진짜.
저는 그럼 이
안녕하세요.
그냥 이름을 이제 안 부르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시아 아니.
아, 시. 우리 은은 어디 있어?
은이 어디 있을까?
여기.
어? 아니 엘리자베스.
나야 은리자베스.
은리자베스.
나야 은.
점이 났어.
무상.
여드름을 잘못 짰어.
나 옷 갈아입고 올게. 좀만 기다려 엘리자베스.
해.
여보.
아, 잠깐. 아.
이번에 동방신기도 드라마 찍잖아요. 알고 있죠?
예.
그래요?
동방극장이죠.
알아요.
그 맞죠?
네, 극장에서 하는
극장.
네. 근데요. 알고 있어요.
예.
네.
동방신기 연기력 어떤가요? 슈퍼주니어 보기.
아우, 잘하죠.
좀 해요.
그중에 제일 잘하는 멤버가 있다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윤호? 우리 유동의 한 멤버죠. 윤호와 신동, 유동이에요.
윤호, 신동아.
함께 훌훌 털어볼까?
이름을 준비됐나?
안 돼요, 이런 거. 방송 장치. 이거 팬티야?
아니, 나 이거 왕자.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예성이?
공주.
예성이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진짜 진짜 잘 어울리네.
내 마음을 느껴봐.
아, 그 진짜 찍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그 있잖아, 할리우드 그 스타들 딱 스타들 딱 사진 나온 거 봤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한국에 뭐 동강 같은 거 찍으면 몇 명 연기자분들 이렇게 나와서 딱 해서 나오잖아. 사진 한 6명, 7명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 외국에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저기 신동이랑 같이 가야죠.
어떻게?
신동이랑 같이 가요?
아니 가발 써야 되는데 동해.
둘이.
동해야 쓰고 오자.
힘이 안 돼?
에? 아니 머리가 이게 조금.
동해 다음 스케줄 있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앞머리가 이렇게 갈라졌어요. 이거.
아, 갈라져서? 너무 웃겨?
레오기가 써봤는데 앞머리가 꺾여가지고.
장난 아니야? 그래 이렇게 가.
갈색 머리 내려서 그냥.
그럼 같이 가.
공주!
공주님.
오시오!
네.
내 생각 칼이 조금 비칠 수 있겠다. 파란색이.
아니 그럼 칼을 빼고요. 그냥 꽃만.
칼을 빼자. 꽃만.
그러면 동해랑 신동이랑 위치를 바꿔주세요.
자, 신동이.
아니 이게 비쳐가지고.
아니, 비쳐가지고 클로버가 안 빠져. 자, 신동이가 이쪽으로 오고, 그다음에 동해가 좀 구애를 구하는
구애를 구하는 거야. 그렇지.
좀 도도하게. 응. 그렇지.
근데
냄새 맡아보시오. 뭐.
뒤에 여기는 없어요.
저 신발 파란색이라서 빠지겠죠?
여기는 따로 찍을게. 예.
빠질 위험이 있는데.
신발이 있네. 신발 어떻게 할까? 신발 살짝. 맨발의 공주가 되나?
맨발의 청춘.
맨발의 기본이.
좋다. 자, 좋고요. 잘 모르겠다. 이렇게 괜찮고. 자, 동해가 쓰레나다. 사랑을 구해야 하는. 그녀에게 사랑을 구해야 하는.
제대로 해봐. 가발 안 써?
아니, 옆에 안 비워줘도 돼요. 네, 살짝에만.
그래?
네.
어차피 붙일 거니까.
네. 모르겠지. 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예, 예.
안 멀어지고.
예.
오케이. 자, 가볼게요.
갈게요. 자, 갑니다. 저 둘이 좀 액션 딸 거 없을까? 뭐 이렇게 아래 뭐 신동이 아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막 돌린다든가.
움직여도 돼요?
어?
움직여도
움직여야 돼. 이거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아, 근데 이탈을 하지 말고 제자리에서 하시는
자리엔 이때. 이때 뭐 몸만 상체만 어떻게.
이렇게 이러면 안 돼?
너무 심하고. 한번 가볼게.
돼요?
자, 한번 해볼까?
네,
자, 해볼게요. 재밌게만 해주세요.
아, 좋았어요.
자, 큐. 그래, 이런 느낌 한 번만 더 해볼게.
뭐야,
처음에 큐 하면 계속 이러고 있다가 또 다시 큐 하면 그때 이제 움직이는 거야.
냄새
자, 그리고 맨 큐 하면 계속 이러고 있고, 내가 두 번째 큐 하면 그때 이제 신동이가 움직여서 꽃 냄새를 맡겠지? 그 다음에 확 돌리면 또 꽃 떨어뜨리면 돼. 자, 큐! 5, 4, 3, 2, 1, 큐!
네, 좋고요. 자, 이걸로 선배님 타이트하게 하나 따볼게요. 얼굴 하나 타이트하게 이렇게 동해 하나 타이트 하나.
네.
네.
자, 밑에 올려보세요. 네.
자, 할게요. 네.
들고 있어요.
자, 아까 똑같이 하면 돼. 자, 5, 4, 3, 2, 1, 땡. 자, 큐. 꽃 냄새 맡을까?
이것도?
네. 네. 다시 한번 꽃 냄새 맡은 거 다시 해볼게요. 다 해줘. 한 번 더 해줘.
원래대로 아까대로
원래대로 해줘. 원래대로 한 거를 타이트하게만 잡을 뿐이야. 자, 다시 해볼게요.
신동이 형만 잡는 거죠?
아니, 계속 똑같이 갈 거야. 그냥 똑같이 해줘.
아까 똑같이 하면 돼. 자, 갑니다. 자, 큐.
아니.
표정 더 뭐 좀
표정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네.
동안 표정을 더
어떤 새침대기요?
조금 더 여성스럽게.
아예 오케이.
뭔지 알겠죠? 연기하다 생각하고.
근데 피디님 왜 여성스럽게 하세요?
가자,
약간
자, 갑니다. 자, 앞에 꽃냄새부터 하지 말고 이거부터 할게. 자, 갑니다. 자, 큐. 5, 4, 3, 2, 1, 큐. 꽃냄새. 5, 4, 3, 2.